파리 같은 우리의 존재가 말씀에 달라붙으면 죽는 거지. <laughs> 죄인은 죽어요.
2-12 다시 걸리는 거 아니야?
<laughs>
요한계시록까지 읽다가 창세기부터 지금 이제 역대상 이렇게 오고 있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하나님의 말씀이 똑같은 말씀이긴 한데 읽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 읽는 사람의 나이와 또 어떤 상태인지 또 어떤 입장인지에 따라서 그 말씀이 굉장히 새롭게 이렇게 다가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입장에 있는지에 따라서 그 말씀이 새롭게 또 다가오기도 하고, 저도 그런 경험을 되게 많이 하는데요. 저저번 영상이었나요? 우리 사랑하는 이 공동체에 있는 아이들과 묵상의 주제를 또 나누었었는데, 많은 분들이 그 아이들을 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묵상을 하는 아이들로 만들 수 있었을까, 이런 궁금증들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오늘 그 아이들의 엄마들을 모셨습니다. 어려운 자리인데 함께 해주신 선교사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먼저 자기소개를 네, 선교사님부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0살? 아니 9살이라고 소개했던 언약이의 엄마 최은주라고 합니다.
네.
저는 오이음 엄마 이규영입니다.
네.
네, 저는 김지유 엄마 정경미입니다.
네. 한 분이 빠졌는데 제 아내인데요. 제가 모시기가 어려워가지고 그냥 일단 뺐습니다. 네. 함께 묵상 관련해서 이제 대화를 좀 해보고 싶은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분들이 그 아이들을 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묵상을 하는 아이들로 이렇게 할 수가 있었을까, 이런 궁금증들, 물론 우리가 한 게 아니고 주님이 하셨지만 좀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를 나눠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laughs> 자연스럽게 선교사님이. 네.
언약이가 7살 때 이제 한글을 떼고 나서, 그러게요.
와, 빨리 뗐네요.
주님이 하셨지요.
네.
네, 한글을 떼고 <laughs> 먼저 저희는 이제 말씀을 먼저 보게 했어요. 다른 어떤 것보다. 그래서 한 장씩 창세기부터 이렇게 한 장씩 아이가 읽게 되고, 그러면서 진짜 주님이 마음에 감동을 주는 한 절을 이제 기록하기 시작을 했어요.
쓰게 했군요.
네, 쓰게 했고, 쓰고 나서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나니까 그럼 너에게 감동의 마음을 주는 걸 한번 적어봐라 이렇게 했었는데, 한번 이제 기록된 것이 몰렉 나오잖아요.
오. 몰래 아이들 불에 지나게 하는 그 신, 우상.
네네네. 반드시 죽여야 되는 죄에 대해서 그 자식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여야 된다라고 얘기했던 그 몰렉을 연영이가 묵상을 했는데 딱 한 줄 적었어요.
네.
몰렉이 너무 복음적이어서 적었어요.
뭐라고요?
<laughs> 몰렉이 너무 복음적이어서 적었어요. 이렇게 기록을 해놓은 거예요. 어떤 날에는 가증스러운 말이 마음에 쏙 들어서 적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너무 놀랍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그 말뜻을 아직 모르는 거예요.
아,
모르는데 일단은 근데 저희 안에 그걸 보면서 무엇보다도 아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알아가고 아닌 것에 대해서 배워간다는 그런 적지 않은 기쁨이 저희에게 있었고, 예, 그런 또 과정을 거치고 나서 아이에게 또 이제 좀 바뀌더라고요.
음, 아,
양상이 바뀌는데 이제는 단어에 초점을 이제 주더라고요.
네, 네,
단어에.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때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내 손에 있는 단창을 아이를 향해 가리켜라.
어,
근데 향해에다 이렇게 동그라미를 쳤던 걸 기억나요. 향해. 그쪽을
향해,
아, 향해.
향해. 향해.
향해,
그러면서 이제 묵상했던 게 하나님 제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게 해주세요. 그 묵상을 하게 되고,
음.
그 단어 하나로, 어,
네, 단어 하나로. 또 한 번은 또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강하고 담대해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대적과 싸우게 할 때 강하고 담대해라, 놀라지 말라, 이런 말씀인데 거기에 강하고 담대하라, 적, 싸워. 여기에 이제
이야,
아무튼 그때 너무 이제 제가 이제 패턴이 바뀌니까 그래서 이제 기억이 났는데, 근데 그 아이가 이제 기록했던 것은 하나님 제가 짜증이 나고 미워하는 마음이 생길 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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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이제 기록했던 그런 기억이 나요.
아니, 그 한글을 그러니까 아예 배우는 시기부터 성경을 바로 그냥 대하게 했다는 거군요.
네, 저희가 한글을 가르치려고 하는 이유도 일단은 너가 말씀을 빨리 봐야 되니까.
어, 묵상을 위해서 한글을 배웠군요.
네네네, 그렇죠.
와, 엄청나군요. <laughs> 야, 그러니까 아까 이제 얘기했던 이제 아예 이 개념이나 어떤 단어에 대한 이해나 이런 것이 없는 채로 말씀 바로 대하다 보니까 예를 들면 아까 얘기했던 몰렉 우상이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해가지고 그 제사를 드리는 그 악한 건데도 그러니까 그게 복음적이라고 했던 것은 아들을 죽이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과 이렇게 뭔가 매치가 된 거군요.
네. 네, 맞아요.
그런 건가요?
그랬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해석이
그러니까 아니 복음적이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laughs>
<laughs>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들이라는 단어 뭐 이런 것들이 그냥 믹스가 돼가지고 애에게 온 거죠. 아, 아예 이제 모든 단어에 대한 개념, 뜻 이런 것들이 성경을 통해서 아이가 습득할 수 있게 된 과정이었군요.
네.
이야, 이건 엄청난데요? 아, 그렇게. 근데 그걸 다 기억하는 성사님도 엄청나네요.
<laughs> 맞아요.
그때는 너무 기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laughs> 아,
몰렉이 복음적이라는 말 자체도 너무 저희에게는 충격이었고, 가증스럽다는 말도 마음에 쏙 들었다는 것도 너무 충격이잖아요.
그러니까 와,
그러니까 그때 당시 필용성사 남편과 함께 그거를 보고 나서 <laughs> 너무 너무 빵 터졌죠.
그러니까 원색적인 그냥, 그죠?
다시.
그런 건데 오히려 그런 어떤 완전히 백지 상태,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막 이렇게 재야 될 것들이 많은 사람들이고 그 아이들은 완전히 그냥 원석이잖아요.
그냥 받는 그대로. 네.
원석에다가 바로 한글과 성경이 이렇게 오니까 그런 묵상들이 우리 부모들에게도 엄청 도전이 될 때도 많고 그랬겠네요.
네네.
오히려 어떤 가르치는 것보다 또 도전도 되기도 하고, 그죠?
네.
선교사님은?
저는 이유미가 셋째이다 보니까 언니 오빠가 나이 차이가 좀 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가정에서 일단 저희는 8살이 되면 이제 묵상 노트를 기록하는 것으로 시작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유미 아내는 내가 8살이 돼서 묵상을 할 자격을 얻었다 이런 것에 대한 기대하는 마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laughs> 묵상 자격 취득했다. <laughs> 라이센스, 묵상 라이센스.
그러니까 나도 이제 8살이 되었고 나도 이제 묵상 노트가 있고 엄마와 뭐 이런 걸 가지고 얘기하고 할 수 있는
오, 맞아. 애들이 그 노트 가지는 거 엄청 좋아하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묵상 노트 이제 묵상할 수 있어.
그런
미역보다 노트.
<laughs>
좀 그런 것들에 대한 기대가 아무래도 첫째와는 다르게 언니 오빠들이 늘 묵상을 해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보게 되고, 나도 이제 이걸 할 수 있는 이러면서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제 막 내일부터는 묵상을 막 이렇게 준비물 챙겨놓고 이제 오늘부터는 막 이렇게 며칠 안 가긴 했지만 그래도 <laughs> 일단은 좀 그렇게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보면서. 아이가, 그러니까 한글은 그때 다 알고 있었겠네요.
네.
한글은 알고 있고 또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 묵상이 시작하는 그 시작점을 딱 이렇게 제시해 줬군요. 그래, 언니 오빠들을 보면서 늘 뭐지 이렇게 생각했을 텐데, 그런 것도 되게 좋네요. 네, 선교사님.
저는 지우가 6살 반 때 요한복음으로 이제 묵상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갔다가 창세기부터 지금 이제 역대상 이렇게 오고 있는 <laughs> 역대상 오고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왜 그러세요?
<laughs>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런 얘기는.
<laughs> 근데 이제 그때는 글씨를 못 읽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디오 성경, 드라마 바이블을 아침에 한 장씩 계속 반복해서 들려주면서 이제 왜냐면 글씨를 모르니까.
읽는 게 아니고 듣는 것으로. 쉐마구나.
그래서 들으면서 요한복음부터 시작해서 이제 7살이 되니까 조금 글씨를 떠듬떠듬 읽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이제 네가 읽고 묵상해라. 그래서 7살 때부터는 읽고 묵상을 하고, 또 8살 되어서는 이제 조금 쓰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이제 쓰고 묵상을 해, 묵상을 써라 이렇게까지 해서 지금은 뭐 다른 글씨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이제 성경으로 이제 읽고 그렇게 하니까 성경에 없는 그런 글씨들은 다 틀리고 뭐 이렇게 하면서 하고 있는 중이죠.
아하. 예, 그렇군요. 와. 듣는 것부터 시작했군요. 와, 굉장히 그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네.
자, 지금 느낀 게 뭐냐면요. 우리가 다 순회선교단 공동체에서 지금까지 사역을 해오고 있고 또 공동체로 이렇게 함께 살고 있는데도 아이들에게 묵상을 가르치는 법이 공동체 안에서도 어떤 법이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그렇죠. 이게 철저하게 가정에게 맡겨져 있었고, 그런데 각자가 주님 앞에 순종해가는 방식을 날카롭게 찾으셨군요. 한글을 배워나가면서 아예 그냥 하기도 하고, 묵상노트 자격증을 이렇게 주면서 하기도 하고, 또 바로 들으면서 그냥 하기도 하고, 이거 굉장히 다채로운데요. 기대하지 못한 인터뷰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진짜 묵상을 안 해서 학교를 안 보냈다가 이삭이 엄마 이단에 빠졌다고. <laughs>
<laughs> 강력하다 이거 진짜.
왜 이렇게 눈물이 날라 그러지? <laughs> 아이가 거기에 순종했다는 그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
아이가 하나님께 어떤 소중한 존재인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게 이 묵상밖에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이들 이런 기회를 빼앗지 말았으면 좋겠구나 진짜.